첫 번째 거 아무것도 쓸 수 없어요. 일단은 어, 입력 먼저 해야 되는 부분은 몇 명 입력할지, 그리고 입력받은 수만큼 이름이랑 나이를 받아야 돼요. 근데 malloc 쓰면 안 되고 구조체 쓰면 안 되고, 얘는 그러니까 세 명을 입, 어, 나는 세 명에 관한 정보를 입력을 하겠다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이름 나이, 이름 나이, 이름 나이 하면은 각각 저장되어 있는 애들이 튀어나와야 된다는 건데, 음, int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제 십이라고 했을 때 array의 사이즈가 이게 원론적으로는 안 되잖아요. 그죠? 얘는 아직 정해지기 전이니까 안 되는 게 맞는 거예요. 네. 이게 안 된다고 이제 인지를 하고 나서 시작을 할 건데, 어, 이런 걸 한번 해줘 볼게요. Define max people count, 얘를 세 명, 세 명으로 딱 정해 놓겠습니다. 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이 사용자가, 고객이, 고객이 삼을 입력할지, 뭐 갑자기 칠백을 입력할지 뭐 이런 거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정해놓는 수밖에 없는 거죠, 얘는. 그죠? 그 왜 있었잖아요. 왜 그, 어, 공간을 마련해 놓는 데 있어서 이거를 어, 내가 뭐 장사할 공간이다 그러면은 열 평짜리를 계약을 해야 되는지 뭐 삼십 평짜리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잖아요. 얘는 내가 창업을 하려고 했는데 공간을 좀 크게 하면은 당연히 좋겠죠. 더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대신에 뭐 예상보다 훨씬 더 적게 온다면 낭비니까. 그죠? 만약에 내가 공간을 작게 잡았다면은 나중에 손님이 많이 온다면 얘는 모자른 거니까 안 되는 거죠. 적당한, 적절한 크기를 딱 정해서 이제 해줘야 되는 건데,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는 예측할 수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예측이 안 된다는 거. 이 프로그램을 돌리기 위해서 적당한 공간을 미리 잡아놔야 되는 건데 이걸 어떻게 할지 모르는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문제에서 세 명이라고 했으니까 삼이라고 잡아놓은 거고요. 어.
몇 명을 입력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백이다 하면 이건 낭비일 수도 있고 사실 뭐 충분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세 명으로 해놓고, 그리고 우리가 입력받아야 되는 부분이 이제 이름이랑 나이랑 이름 나이 이름 나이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 입력받을 부분이 필요한 거잖아요. 얘는 나이, 어, people ages 배열로 이렇게. 그럼 int 세 개, 세 명이니까 int 세 개, 그리고 이름이니까 character people names, 얘도 max people count로 세 명의 이름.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캐릭터 세 개라서 세 문자밖에 저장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름을 저장할 공간을 최소한 뭐 한 이십 바이트나 뭐 십 바이트나 정해줘야 얘는 어, 저장을 할 수가 있겠죠. 이십 문자씩 세 묶음, 방금 했던 거. 아니면은 이것도 이것도 이제 name length 해가지고 뭐 열 글자, 열 글자 뭐 이렇게 박아놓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저장해 놓을 공간을 마련을 해놔야 되는 거고, 사람의 숫자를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people count, 얘는 max가 아니라 그냥 진짜로 입력받을 거, 실제로 고객이 입력을 해야 되는 부분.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while문 저번처럼 그 와중에 프린트 사람의 숫자를 입력해달라고 해줘야겠죠, 얘는. 그죠? 사람의 숫자를 입력해달라 라고 해야 되는데 얘 지금 뭐라 그래요? 이거 좀 위험하다라고 뭐라 하는 거예요, 지금 무한반복이니까. 그래서 입력을 하되 사람의 숫자가 먼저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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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는 어디다 해줘야 돼요? people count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입력받은 거를.
people count 이렇게. 근데 얘가 입력을 받아봤더니 people count가 people count가 max people count보다 크다면 우리가 마련해 놓은 공간보다 얘는 더 넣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런 건 이제 막아야 되는 거죠. 뭐라 해야지. 얘는 얘는 뭐라 해? max people count 보다 작은 거 써달라, 이렇게 해줘야죠. 그죠? max people count보다 작게 입력을 해야 해야 얘가 이제 감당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면 잘 입력했다는 거니까 내보내줘도 되겠네요. 잠깐만, true가 없잖아. 이것 때문이었네. 어, 이렇게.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거는 얘가 이제 어, 잘 입력을 하고서 탈출을 했다는 뜻이니까 여기서는 진짜로 입력을 받아야겠네요. people count만큼 얘가 진짜로 관리할 숫자, 관리할 숫자를 제대로 입력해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니까. 그러면 아, printf 해서 퍼센트 디 번째 사람의 이름을 입력해달라. 저는 i 플러스 일 해주면 될 거고, 또 나이를 입력해달라. 네, i 플러스 일? 어, 그지? 그죠? 그럼 진짜로 입력을 받아야죠, 얘는. scan f 그래서 얘는 이름이니까 퍼센트 에스일 거고 이름을 저장할 공간인 여기 people names에다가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여기다가 마련을 해놨잖아요. 그러면 people 어, names에 어디다 넣어요, 얘는? i죠. 이거 아까 했던, 했던 거. 그죠? 아까 했던 거 이차원 배열이어도 여기 여기까지만 알려주면 얘는 알아서 뒤에 거 떼고 넣을 거니까. 나이는 어디다 넣어요? 얘는 나이는 여기 ages라고 마련을 해놨네요. 퍼센트 디를 people의 ages i 해버리면 안 되겠죠, 얘는. 이렇게 해야죠. 그죠? 왜냐면 얘는 일차원 배열이었잖아요. 음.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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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여기의 주소에다가 넣어줘야 되는 거죠, 얘는. 아, 그리고 출력을 할 때는 음, 이렇게 한꺼번에 첫 번째 사람의 이름, 첫 번째 사람의 나이 뭐 이렇게 나와야 되네요. 이만큼 다 필요 없어지는 거고. 퍼센트 두 번째 사람의 이름, 나이. 이름이랑 나이가 들어있는 부분이 어디예요? people 어, 이름이니까 names에 어? names에 i 하면 될 거고, 그죠? people ages에 people ages에 i. 어, 왜 망가졌지? 어? 너무 길어서? 아, 그래? People ages i, people names i. 그치? 어. 그러면 이제 실행을 해봤을 때 사람의 숫자가 다섯 명이다. 안 된다. 여섯, 일곱 명이다. 안 된다. 백 명이다. 안 된다. 세 명이다. 이때는 이제 제대로 입력한 거니까 되는 거죠.
그죠? 첫 번째 사람의 이름 에이에이, 나이 열한 살, 비비, 이비, 씨씨, 삼십삼 하면은 잘 나오는데 이거 안 해줬네. 다시 어, 백 명 나는 넣겠다, 안 된다. 오십 명 넣겠다, 안 된다. 열 명 넣겠다, 안 된다. 세 명 넣겠다. 오케이. 왜냐면 우리가 이제 준비해 놓은 것보다 작아진 거니까. 작아진 거? 같아진 거니까. 에이에이, 비비, 씨씨 넣으면은 잘 들어가게 되겠네요. 지금 음, 요거 왜 하는지 아시겠죠? 우리가 마련해 놓은 공간보다 커지면은 문제가 이제 생길 거기 때문에 넉넉하게 잡을지 뭐, 뭐 그런 거 모르는 거니까. 자, 근데 이 문제점이 뭐냐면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지금 아 그냥 간단하게 표현을 좀 해보자면 요 이름과 나이를 장부에다가 적고 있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죠? 이름과 나이를 저장을 한, 해놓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제가 뭐, 뭐 산악회 동아리 회장인데 산악회, 산악회 동아리? 산악회 회장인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은 회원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회원이 몇 명 있냐면 세 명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거를 그대로 표현해 보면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일 번 회원, 이 번 회원, 삼 번 회원까지 우리는 갖고 있는데 일 번 회원의 나이, 일 번 회원의 이름, 이 번 회원의 나이, 이 번 회원의 이름 이 페이지에 걸쳐서 쓰고 있는 거예요. 이 페이지에 걸쳐서 쓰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장부 자체가 지금 다른 공간에 있는 거니까. 근데 이 현실에서 누가 이렇게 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회원 관리를 하고 있는데 나이라는 그 텍스트 파일 하나 따로 있는 거고 이름이라는 텍스트 파일 하나 있어가지고 뭐 일 번 회원 나이랑 이름 어떻게 되지 하면은 둘 다 열어서 이렇게 매칭을 시켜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안 하잖아요, 이렇게. 보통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합치죠. 그죠? 일 번 회원의 나이는 몇 살이고 이름은 뭐고, 이 번 회원의 나이는 몇 살이고 이름은 뭐고. 지금 장부 두 개로 하는 거를 장부 하나로 합쳐야 돼요. 왜냐면 일 번, 일 번 둘 다 같은 사람이잖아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같은 사람에 대한 데이터인데 장부가 두 개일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묶어가지고 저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즉 구조체로. 이래서 구조체의 개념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누가 제가 이렇게 회원 관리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가 "야, 이번 회원 나이랑 이름 몇, 몇, 뭐, 뭐더라?" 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아, 나이는 몇 살이고 이름은 몇 살이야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이 데이터를 통째로 넘겨주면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묶어놨다면, 구조체로 묶어놨다면. 그죠? 구조체 배웠던 거 여기서 동적 할당하기 전에 이거 이 이것만 써도 돼요. 이것만 이제 좀 참고를 해도 얘를 구조체 버전으로 다룰 수가 있을 거예요.